자, 안녕하십니까. 이님수 수학 강사 백성준입니다. 자기주도 학습 어, 육십팔 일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의 식을 구하기. 자, 중요한 게 뭐냐? 정비례 관계라 그러면 기본적으로 y는 에이엑스라는 형태의 식을 갖기 때문에 요렇게 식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정비례라는 것이 x값이 두 배, 세 배가 되면 y값도 어떻게 된다고요? 똑같이 두 배, 세 배 이렇게 어, 변하는 값의 관계가 정비례 관계죠. 정비례식은 y는 에이엑스다. 자, 정비례 관계식이라 그러면 무조건 y는 ax 요런 형태의 식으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그죠? 자, 정비례 관계식이 나오고, 그지? 자, 이 a 값을 이제 찾아야 된다는 거야. 자, a 값은 어떻게 찾을 수 있냐면, 지나는 점이 주어져 있으면 이 점, 지난다. 오케이? 위에 있다. 이런 말 나오면 대입. 어디다가? 점의 x좌표 x자리에 y좌표를 y자리에 대입시켜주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a 값을 찾을 수 있다는 거야. 일단 정비례 관계는 y는 에이엑스의 형태다. 자, 잠깐 보고 갑시다. 자, y는 에이엑스가 어떤 내용을 갖고 있느냐? a는 자, 기울어진 정도. a는 기울어진 정도. 얼마나 가파르냐? 얼마나 가파르냐? a가 양수면, 양수면 오른쪽 위로 이렇게 그래프 가는데 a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점점 어디에? y축에 가까워지는 그래프가 된다 이런 얘기야. 오케이? a 값이 크면 클수록 y축에 가까워지는 형태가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x에 영을 대입했을 때 x에 영 집어넣으면 y는 무조건 얼마가 된다? 영이 된다. 그러면 x가 영일 때 y는 영이다. 이게 뭘 뜻하죠? 뭐를 지난다? 원점을 지난다. 그러니까 정비례 그래프는 무조건 원점을 지난다. 정비례 그래프는 무조건 원점을 지난다. 됩니까? 자, 정비례 관계 y는 에이엑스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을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정비례 관계라 그러면 일단 식을 어떻게 세우라고요? y는 에이엑스라고 세워야겠지, 그지? y는 ax. 자, 그리고 보면 그래프를 봐. 그래프적 해석이 중요하단 말이야. 그래프를 읽을 줄 알아야 돼. 자, 이 직선이 바로 이 정비례 그래프의 어, 정비례 그래프를 선으로 표시한 거야, 그지? 자, 여기 점이 하나 있잖아. 이 점을 뭐 한다? 지난다라는 거야.
X가 마이너스 삼이고 y가 이잖아, 그지? 마이너스 삼, 이를 지난다라는 거야. 자, 지난다라고 하면 뭐 해주자? 대입을 해주자. 대입. 지난다라고 하면 넣어주자라는 거야. X자리에 마이너스 삼, y자리에 이를 대입해주면 되거든? 그러면 식이 이는 a 곱하기 마이너스 삼 되죠? 되죠? 여기까지 되겠지? 자, a를 찾아야 되잖아. 그러면 누굴 없애야 되지? A를 찾으려면 누구 없애야 돼? 이 값을 없애야 돼. 그지? A만 남겨야 되잖아. 얘를 없애야 돼. 그럼 양쪽을 얼마로 나눠주자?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자. 똑같은 수로 나눠줘버리면 약분돼서 사라진다. 그지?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앞으로 뺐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다. 자, 됩니까? 자, 결론적으로 구한 A를 여기 집어넣어서 식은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x라고 해주시면 완성이 된다라는 거죠. 어렵지 않죠? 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자, 다음 좌표 평면 위에 주어진 그래프의 식을 구하시오. 자, 원점을 지나고 직선입니다. 그죠? 원점을 지나고 직선이잖아. 그럼 이건 무슨 그래프? 자, 원점을 지나고 직선이면 무슨 관계? 정비례 관계 그래프가 된다. 자, 정비례 관계라면 식을 y는 에이엑스라고 세워준다 그랬죠? 자, A 값을 찾아야 되는데, 자, 그래프를 보니까 또 누가 주어져 있어? 중요한 거. 지나는 점이 주어져 있다는 거야. 지나는 점. 그래프를 읽을 줄 알아야 돼요. 자, 지나는 점이 주어져 있습니다. X가 마이너스일 때 y가 마이너스 삼인 요 점을 지나. 자, 지난다라고 하면 뭐 하자? 얘를 지난다. 지난다라고 하면 대입해준다 그랬어요. 대입. X자리에 집어넣고 Y자리에 집어넣어주자. 그럼 마이너스 삼은 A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되잖아, 그지? 자, 이거 되죠? 자, 직선이고 원점을 지나니까 정비례 그래프다. 정비례 관계다. 그래서 식을 y는 에이엑스로 만들어줬고요. 자, 이번에 지난 점을 우리가 찾았어. 지난다 그래서 그냥 대입을 했어. 자, 이제 누구 없애줘야 돼? 우리는 A를 구하는 거잖아. 누구 없애줘야 되지? 마이너스 일을 없애야겠지. 그럼 얼마로 나눠주자? 둘 다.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자. 그럼 약분해서 없어지잖아, 그지?
자, 마이너스가 두 개니까 플러스가 되고 a는 얼마가 된다? 삼분의 이가 된다. 자, 정리합시다. A 찾았습니다. 그러면 a를 이 자리에 집어넣으면 되죠. y는 삼분의 이 x가 되겠습니다. 됩니까? 자, 직선이면 정비례 관계라고 파악을 하고 어, 식을 y는 에이엑스로 잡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나는 점을 파악하셔서 뭐 하셔야 된다? 대입을 해 주셔야 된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십팔 일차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죠, 내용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